아직 눈이 많네. 여기서 썰매 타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이 2023년 2월 6일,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왜냐면 이제 제가 여기서 누워있자니 맨날 산만 보이고 마음속에 이제 산에 관해서 이제 관심을 갖다 보니까 맨날 산이 궁금해가지고 오늘은 날도 포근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산에 왔는데, 여기 응달이다 보니까 이렇게 눈이 잔뜩 쌓였습니다. 뭐 짐승 발자국도 있고, 근데 여기가 이제 저희 산의 이제 중간쯤이거든요. 저 끝에 보이는 저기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저기 이제 길, 정상 길이 있는데 저기 도로가 있거든요. 도로하고 해서 여기 중간인데, 제가 이제 여기 딱 반을 잘라서 이쪽 3만 평은 더덕씨를 막 뿌려놓고, 그리고 이제 방치하다시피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3만 평은 제가 이것저것 이제 산림 복합 경영을 이제 계획을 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산림조합이라든가 그런데 이렇게 의뢰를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보니까 여기 요쪽에다가 이제 물탱크를 이제 커다란 걸 몇 개 놓으면은 요쪽에 이제 사람이 인공적으로 이렇게 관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가파르지만 요 밑에 쪽에 가보면은 완만하고 저기 눈이 다 녹았어요. 그래도 이제 거기는 좀 이제 평지가 많이 보여가지고 이제 그쪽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임산물을 재배하고, 그리고 저쪽 너머에 거기는 이제 좀 이제 모종을 기르면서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또 작업로를 이제 내면은 되기 때문에 작업로 계획도 할 겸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뭐 여러 가지 했는데, 저는 이제 제 수준에 맞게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맨 처음에 크게는 못 들어가고, 야금야금 요쪽은 이제 농산 이제 임산물 재배하고, 여기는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는 손이 못 갈 것 같아서 이제 올 이제 눈이 좀 녹으면은 여기다 두릅 씨앗, 이제 더덕 씨앗을 많이 뿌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더덕 씨앗을 많이 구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 끝에 저기서 해서 쭉 해서 저 끝에 저기 보이는데 저기까지가 이제 3만 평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밑으로 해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좀 경사가 완만해요. 근데 이제 응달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올해 제가 이제 이 벌목을 완전히 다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벌채를 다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쪽은 이제 방치하다시피 하면서 이제 그 대신 이제 작업로는 만들 거예요. 작업로를 만들어서 이제 뭐 퇴비도 주고 그래야 되니까 더덕을 뿌리면서 이렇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작업로를 좀 편하게 좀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이제 산에 왔는데 눈이 아직도 이제 응달이다 보니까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자연적으로 재생하는 게 저 양지 쪽에는 고사리가 좀 많이 나고, 그리고 이제 약초로는 이제 삼지구엽초가 많이 있고, 제가 이제 그동안 뭐 더덕 씨앗이라든가 도라지, 그리고 뭐 곰치 이런 거 씨앗을 이제 지금 산양삼 씨앗까지 엄청 많이 뿌렸어요. 근데 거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많이 손실만 많이 봤는데, 그래도 이제 간간히 가다 보면은 그런 씨앗 뿌린 것들이 싹이 많이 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정상적으로 이제 계획을 잘 세워 가지고 들어오려고, 요즘 이제 누우면은 여기 산을 어떻게 할까 계속 그 생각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리만. 그러다 보니까 너무 궁금해 가지고 오늘 점심시간에 이렇게 짬을 내서 산에 왔습니다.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는 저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올라와서 해서 이제 여기 이 위로 여기까지 이제 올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좀 전에 말한 이제 물탱크를 여기다 세워 가지고 뭐 자연 낙차에 의해서 이렇게 물을 주면 될 것 같다는 걸 생각을 합니다. 그 저 밑에는 좀 평평한 지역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다가 이제 임산물을 재배하고, 그럴 이제 생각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맨날 이제 궁금해만 하다가 여기 산에 오니까 눈이 뭐 장화도 안 신고 왔는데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상쾌하고. 저쪽에 아주 평평지매해요, 산이. 근데 이제 제가 손이 이제 거기까지 못 가니까 사실 여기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거든요. 저쪽에 보면은, 그래서 이제 작업로를 저희 능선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이제 그럴 거거든요. 여기 이 테두리로 한 바퀴 돌으면 한 2km 돼요. 2km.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작업로를 이용해서 뭐 운동할 수도 있고 산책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궁금해 했는데 이렇게 산에 오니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 홍천 그루터기 이 동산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야금야금 여기 산을 이제 개척할 겁니다. 나중에 이제 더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해서 산을 알리는 쪽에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 찍은 거는 요 능선을 요 정도에서 찍었거든요. 그래 가지고 지금 저 끝에 저 위에 봉우리 보이는 거 한번 줌을 당겨 볼까요? 저 봉우리, 요 봉우리 보이는데 요 너머에까지거든요. 너머까지 해서 요 응달산이지만 그래도 간간히 양지도 보이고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를 합니다.